가족과 예배.
함께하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 37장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어지지 아니할지라. 아멘. 오래전 우리나라에 쳐들어온 일본은 우리나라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다른 나라로 끌고 가서 힘든 일을 시켰어요. 나라를 되찾기 위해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고 심하게 때렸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말을 하고 일본식 이름으로 살아야만 했어요. 대한민국 만세! 대한독립 만세! 1945년 8월 15일 드디어 일본이 물러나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태극기를 들고 거리로 뛰쳐나왔어요. 큰 소리로 대한독립 만세! 하고 외쳤어요. 온 나라가 들썩들썩 거렸어요. 36년 동안이나 힘들게 살았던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나 기뻤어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힘센 나라 사람들이 모였어요. 한국은 힘이 없어서 스스로 나라를 다스리지 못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럼 미국과 소련이 한국을 맡아서 다스립시다. 우리나라는 힘이 생길 때까지 힘이 센 나라들이 우리나라를 대신 다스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안 됩니다. 나라가 갈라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노력했지만 막을 수 없었어요. 결국 우리나라는 둘로 나눠지고 말았어요. 그리고 1950년 6월 25일 전쟁이 일어났어요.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쳤어요. 많은 사람들이 가족과 헤어졌어요. 집과 건물이 다 부서졌어요. 전쟁은 3년 동안이나 계속되었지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전쟁이 멈췄지만 남쪽과 북쪽은 각각 다른 나라로 살아가게 되었어요. 남쪽 사람은 북쪽에 갈 수 없고 북쪽 사람들은 남쪽으로 갈 수 없었어요. 서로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었어요. 가족들이 보고 싶어도 만날 수 없었어요. 북한에는 교회를 세우거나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었어요. 할렐루야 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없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도 없었어요.
오늘 말씀 속에 우리나라처럼 둘로 나뉜 나라가 나와요. 하나였던 이스라엘은 남쪽 유다 왕국과 북쪽 이스라엘 왕국으로 나뉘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남쪽 유다 사람들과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각각 다른 나라로 끌려서 힘들게 살아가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고 써라. 그리고 두 개의 막대기를 하나로 되게 연결하여라. 네 손에서 하나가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의 한 나라로 만들고 한 왕이 다스리게 할 것이다. 다시는 두 나라로 갈라지지 않을 것이다. 아하, 아하. 두 개의 막대기가 하나가 되는 것은 둘로 나뉘었던 나라가 다시 하나의 나라가 되는 것을 뜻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하나가 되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두 개의 막대기가 하나가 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도 다시 하나 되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가 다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길 원해요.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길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다시 하나 되게 하실 것을 믿으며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위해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둘로 나뉜 이스라엘이 하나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둘로 나뉜 우리나라도 다시 하나 되게 하실 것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